유튜브 채팅 오류로 인해 오늘 영상에는 채팅이 안 보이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스님은 여자 안 만나나요?
갑자기 이렇게 돌직구로 들어온다고? 삐 경고. <laughs> 나한테 그래. 방송 잘하고 있는데.
내일 소개팅하는데 치마를 입을까요? 청바지를 입을까요?
선생님 저랑 소개팅 하시나요? <laughs> 소개팅하는 자리를 왜 나한테 물어보시죠? <laughs> 선생님 편한 걸로 입으시면 됩니다. 아니 왜 <laughs> 나한테 물어봐요?
하스님이 남자잖아요. 으흐.
저는 치마보다 청바지가 더 잘 어울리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오케이, 정모 때 청바지 입고 간다.
<laughs> 아니 그런 뜻으로 얘기한 건 아닌데. 와, 박격포 쏘는 거 봐, 소름. 와, 뭐야? 미쳤어. 나 이거 밖에 있었으면 죽었다.
하스님 노리고 쏜 건가?
저 노리고 쏜 거 같아요.
오빠 나도 기대해.
아 진짜? 알겠습니다. 그러면 더 기대하게끔 제가 만들어 볼게요. 인증샷 찍어놨어. 기대할게. 갑자기 막 만났는데 알고 보니까 되게 이두박근도 있고 삼두박근도 막 되게 있는 큰 성님이었어. 하스 안녕? 어때 나 오늘 이쁘니? 그러면 예 멋지십니다 형님. 내가 이제 바로 고르겠지. 예.
소개팅 때문에 저녁 굶었어요.
너무 무리는 하지 마세요. 뭔가 그냥 내가 자연스럽게 나갔을 때 나를 좋아해 줄 수 있는 사람이면 더욱 좋은 거니까. 와, 나한테 화염병 던지려고 대기하고 있었구나.
20대 후반 남자들은 청순이 좋아요? 섹시가 좋아요?
이게 사람마다 다르죠. 엄청 긴장하셨나 본데? 소개팅 때문에 많은 준비를 하시네.
하스님 이상형은 어떻게 되시나요?
저의 이상형? 저 이상형을 말씀드리지 않았었나 여러분들? 나 너무 많이 얘기해서 알고 계실 텐데. 전 착한 사람, 저 드센 사람 못 만나요. 기센 사람이라고 하지 그걸. 기센 사람을 못 만남. 엄청 기가 드세신 분이 있잖아. 그런 분들은 너무 무서워. 뭔가 살짝의 기분이 상해도 되게 드세게 얘기하고 하는 사람들 있죠. 너무 힘듦.
하스님 같은 분들은 작은 거에도 상처를 잘 받아요.
그런 것도 맞는 것 같아요. 상처 받으면은 감자탕 먹어요. 고기를 먹던가. 그럼 스트레스 풀려요. 이런 건 좀 단순합니다. 저는 약간 오래 담아둔 성격은 아니라서 그냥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고 약간 호불호는 정확한데 뭔가 스트레스 받거나 안 좋은 일이 있거나 그러면 그걸 오래 담아두진 않아요. 약간 그게 제 성격 차이인 것 같아요. 응 빠졌어? 응 망했어 너? 머리 안 돼?
유튜브 하면서도 정말 많은 사람들을 봐가지고 진짜 웬만한 걸로 상처 안 받아요. 와, 미쳤다. 아, 나 이거 필살기 쓰고 싶은데 잠깐만. 고마워, 빵빵거려줘서. 적당히 하시지. 아주 그냥 신나셨네, 신나셨어.
멘탈이 많이 단단한 편이신가요?
그만큼 많이 막 스트레스도 받고 상처도 많이 받고 하니까 이게 좀 이렇게 면역이 생긴 거죠. 처음부터 강한 사람은 없죠, 그런 면에서. 맞죠? 약간 무덤덤해진 거지. <laughs> 저 친구 나 때문에 못 들어감. <laughs> 짜증 날 거야. 차는 없는데 계속 쏠 때마다 한두 발씩은 꼭 족족 들어가니까 짜증 나죠. 지금 들어가고는 싶은데 지금 변태 플레이 마냥 그냥 안 들어가고 계속 한 대씩 쏘니까 저 친구 지금 조끼 다 망가졌어요. 이제 지금 이제 화 날 거야. 누군가가 여기 딱 올라오잖아요. 올라오면 여기 보거든요. 그럼 여기다가 딱 수류탄 같은 거 던지면 저 죽거든요. 좋은 자리는 아님 여기가. 아, 가야 되네. 역시 자기장 안 좋아. 야, 진짜 마우스 바꾸고 나서 리드 샷도 그렇고 반동도 그렇고 진짜 많이 안정됐다. 바꾸기 잘했어 확실히. 아, 좀 무게감이 있으니까 이 잡히는 게 그립감이 좀 다르네. 조금 무게가 있는 걸 써야 되는구나 나는. 어? 대박. 대박이야. 시체 상자 못 찾음. 띠로리.
마우스 뭔가요?
쥐요. 죄송합니다. <laughs>
경고.
쏘리 쏘리. 안 보여 안 보여. 풀 안 보여. 한 대 머리 한 대. Oh yeah. 빰빠밤 빠밤 빠밤 빠밤. 대박이다 대박이다. 아, 내가 방금 아까 여기 오는 걸 이렇게 리드 샷으로 해서 잡았는데 어디로 들어간 거지 시체 상자가? 이런 막 밀밭 논밭에 떨어지면은 찾기가 힘들어. 시체 상자가 너무 색깔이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안 그래요 여러분들? 아, 뭔가 시체 상자는 조금 더 뚜렷하게끔 찾을 수 있게 그런 게 좀 있으면 좋겠어. 사람 여기 있는데?
아, 두 대. 두 대 들어간 듯? 아, 나 이제 탄이 없다.
후라이팬도 두 대.
정답. 후라이팬도 두 대? 온다. 간다. 어? 저기도 뛴다. 여기 뜀. 봐봐요. 어, 여기 지나갔는데? 아닌가? 어, 맞는데? 이렇게 보면은 보이는데 조준점으로 하면 왜 안 보이냐? 나 위험한데? 나 일단 여기 in circle이긴 한데? 왜 안 와? 빨리 좀 넘어오시지. 다음. 탄 좀 아껴서 써야 될 듯? 저기 있다. 왔다. 형 설마 7탄 아니지? 5탄, 5탄도 갖고 왔지? 길리 형. 길리 형 거기 기어오는 거 다 보여. 형 이제 잘가. 로비로 갈 시간. 형 가 이제. 로비로 가. 재미없어. 수류탄과 이걸로 끝낸다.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좋아. 좋아. 할 수 있다. 겁먹지 않겠어. 난 이길 수 있다. 와, 로드킬 뭐야? 미쳤다. 아, 이게 안 들어갔어? 역시 이게 M4인가? 야, M4 진짜 좋긴 하다. 아, 잠깐만. 어디지? 비닐하우스 같은데 느낌이? 비닐하우스다 이거 100%. 그리고 여기 풀밭에 엎드려 있을 듯? 일단 이 친구에게 수류탄을 좀 뺄게요. 연막 좀 치고.
빵. 찾았다. 역시 거기 있을 것 같았어요. 왜냐면 연막을 분명히 여기다 뿌렸는데 뒤에다 던지는 거 보면은 여기로 슬금슬금 기어왔겠죠, 선생님? 안 그래요? 저승 가는 길에 챙겨가시게. 노잣돈일세. 나이스. 먹었습니다. M4랑 막십이 좋아. 자, 새로 시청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와우, 뒤도 괜찮게 나왔어. 나이스. 자, 첫 번째 킬. 여기서 수류탄 들어가고 나서 여기 이 친구가 빵빵빵빵 거리면서 왔거든요. 한 명 잡고 뭔가 M4가 반동도 좀 적고 그러니까 쏘기가 진짜 편해요. 저번에 M4가 한번 버프 먹었잖아요, 여러분들. 데미지 버프. 이 친구도 잡고, 그리고 여기서 풀 때문에 시야가 가려져가지고 이제 막십이 잡고, 여기서는 계속 찾고 있었죠. 근데 이제 이 친구 넘어오고 있어가지고 최대한 총알을 좀 아껴 쓰려고 쐈어요. 근데 여기서 사운드가 들렸죠? 그리고 M4? 이제 이 친구 여기서 저 구상 먹는 거 보였거든요. 수류탄으로 잡고, 아까 여기서 이제 들어갔는데 여기서 발소리 들었어요. 들었죠? 세우고, 이 진짜 M4가 순간적인 약간 좀 거리가 있거나 그럴 때 쏘기 참 좋아요. 중거리 연사 같은 경우 M4는 정확성으로 좀 승부하는 거라서 저 친구가 나와 있는 걸 봤죠? 그리고 잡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가 어그로 연막을 던졌어요, 여기다가. 그러면 이 친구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쪽으로 기어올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뒤쪽에는 분명히 없었고 뭔가 되게 큰 풀에 있겠다. 그리고 제가 풀 쪽에 다 던졌죠? 뒤쪽 풀에 하나 던지고, 그리고 이 친구 여기 있는 거 이제 체크한 다음에 섬광 던지고 나서 마무리. 정신 못 차리게 하고 뭐든지 좀 확실하게 잡는 게 좋으니까. 나이스 치킨까지 감사합니다.